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한강 작가의 노벨 문학상 수상 소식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지난 2023년 한강 작가가 노벨 문학상을 수상하면서 전 세계가 한국 문학에 주목하는 계기가 되었죠. 특히 그녀의 작품 중 소년이 온다는 그 감동과 메시지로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오늘은 이 작품을 주제로 리뷰를 해볼 건데요. 한강 작가의 문학적 세계와 이 작품이 전달하는 메시지에 대해 깊이 있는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소년이 온다는 2014년에 발표된 한강 작가의 소설로 1980년대 광주 민주화 운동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 작품은 광주 민주화 운동을 다룬 역사적 사건을 중심으로 당시의 비극과 그로 인한 아픔을 사람들의 개인적 경험을 통해 묘사하고 있습니다. 책 속에서는 당시의 참혹한 사건을 전하는 여러 인물들의 이야기가 얽히며 그 사건들이 그들의 삶에 어떻게 영향을 미쳤는지를 진지하게 탐구합니다. 그렇다면 왜 한강 작가는 소년이 온다라는 작품을 통해 이 역사적인 사건을 다루었을까요? 1980년 5월 광주에서 일어난 비극은 단순한 역사적 사건을 넘어 한국 사회의 집단적 기억과 감정에 깊은 흔적을 남겼습니다. 한강 작가는 이 아픔을 담담하면서도 강렬하게 묘사하며 그 기억들이 지금까지도 우리 사회에 어떻게 살아 숨쉬고 있는지를 이야기하고자 했습니다. 소년이 온다는 특정한 한 인물의 이야기가 아니라 여러 인물들이 서로 얽히며 광주 사건을 간접적으로 경험하는 방식으로 전개됩니다. 주요 등장인물 중 한 명은 이 소설의 중심에 있는 소년입니다. 소년은 광주에서 군인들에게 짓밟힌 순수한 존재로 그의 죽음은 광주 민주화 운동의 비극을 상징합니다. 그와 함께 등장하는 인물들은 각자 다른 시각에서 이 사건을 목격하고 그로 인해 변화해가는 모습들이 그려집니다. 이 작품은 직접적인 폭력의 묘사보다는 사건을 겪은 사람들이 그 아픔을 어떻게 견뎌내며 살아가는지에 대한 고뇌를 중심으로 이야기가 펼쳐집니다. 예를 들어 소년의 죽음을 목격한 여인 혹은 그와 가까운 인물들은 그 아픔을 온전히 감당할 수 없는 상태로 살아갑니다. 그들의 삶 속에서 이 사건은 쉽게 치유되지 않으며 각기 다른 방식으로 지속적인 상처를 남깁니다. 한강 작가는 소년이 온다에서 매우 독특하고 실험적인 문체를 사용했습니다. 그녀의 문체는 긴장감 넘치고 묘사와 서술이 매우 섬세하며 때로는 거의 시적인 느낌을 줍니다. 또한 이야기는 시간과 공간을 넘나들며 진행되기 때문에 독자는 등장인물들의 기억을 통해 사건을 조금씩 파악해 나가야 합니다. 이 작품에서 중요한 것은 사실적인 묘사보다는 감정의 진폭과 그에 대한 고통의 표현입니다. 작품은 직설적이지 않지만 한 단어, 한 문장이 주는 감정적 충격이 굉장히 큽니다. 특히 한강 작가는 그 묘사에서 잔혹함을 전혀 미화하지 않으면서도 동시에 그 고통이 인물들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한 감정선은 놓치지 않습니다. 독자는 이를 통해 사건의 비극적인 현실을 느끼고 그 상처가 사람들에게 어떤 방식으로 전달되는지에 대한 깊은 사유를 할 수 있게 됩니다.
소년이 온다는 단순히 광주 민주화 운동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 작품은 인간의 기억과 상처, 그리고 그 상처가 세대와 세대 사이에서 어떻게 전해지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한강 작가는 이 작품을 통해 과거의 상처가 세대를 넘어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가? 라는 질문을 던집니다. 또한 폭력과 억압을 넘어서 그 속에서 피어나는 인간의 연대와 희망에 대한 가능성을 묻고 있습니다. 작품은 결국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특히 민주주의와 인간 존엄성에 대한 가치가 위협받았던 시기의 상처를 돌아보며 지금 우리가 그것을 어떻게 기억하고 전달할 것인가에 대한 고민을 함께 던집니다. 소설 속에서 등장인물들은 자신의 방식대로 이 상처를 딛고 일어나려 하지만 그 상처는 쉽게 사라지지 않음을 실감합니다. 소년이 온다는 단순한 역사 소설이 아닙니다. 이 작품은 한강 작가의 문학적 깊이가 드러나는 작품으로 인간의 고통과 회복, 그리고 기억의 중요성을 끊임없이 이야기합니다. 광주 민주화 운동을 배경으로 하지만 그 안에 담긴 인간적인 이야기는 오늘날에도 여전히 많은 사람들에게 큰 울림을 줍니다. 이 책은 과거를 잊지 않고 그 아픔을 어떻게 마주할 것인지에 대한 중요한 질문을 던집니다. 한강 작가가 노벨 문학상을 수상하면서 그녀의 작품들이 더욱 널리 알려지길 바랍니다. 소년이 온다는 그 시작을 알리는 중요한 작품으로 한국 문학을 세계에 알리는 데 큰 역할을 한 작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의 리뷰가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나눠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